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중형 SUV 시장의 핵심 모델인 투싼은 이번 세대에서 디자인, 기술, 안전, 그리고 주행 성능이 모두 강화되며 다시 한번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투싼이 어떤 변화와 매력을 갖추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외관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현대차의 새로운 센세이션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더욱 세련되고 와이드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보다 얇고 길게 뻗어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새로운 그릴 패턴은 고급감과 강렬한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한층 입체적으로 바뀌어 에스유브이다운 안정적인 비율을 강조했고, 측면에서는 길어진 캐릭터 라인과 새로워진 십구 인치 휠이 더 날렵한 스탠스를 만들어냅니다. 후면부는 일체형 엘이디 rear lamp가 적용되며 잔잔한 광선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높이고 리어 스포일러와 새 범퍼 디자인을 통해 공기역학 성능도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기존보다 진동과 소음을 더욱 줄인 차세대 powertrain을 적용했습니다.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기존보다 효율과 반응성을 개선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응답성이 강화되어 도심 주행에서 더욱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조정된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세팅은 승차감을 고급 세단 수준으로 높였고 고속 안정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돕고 스노우 머드 등 여러 주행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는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전체적으로 상향되어 유지비 부담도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의 실내는 하이테크 라운지 콘셉트로 완전히 새롭게 재정비됐습니다. 십이, 삼 인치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간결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차세대 큰 인포테인먼트는 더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통풍 열선 시트, 이 열 reclining 기능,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갖추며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디자인으로 바뀌어 개방감을 확장했고 수납 공간 또한 크게 늘었습니다. Ambient light는 육십여 가지 색상 조합을 제공하며 밤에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확장되어 캠핑, 장거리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최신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를 기본 또는 선택으로 제공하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핵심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이는 차간 거리 유지와 차선 중앙 유지 성능을 개선해 장거리 주행의 피로도를 더욱 줄여줍니다.
또한 교차로 대향차 회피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어 사고 위험 상황을 미리 감지하고 자동 제동을 지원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는 화질이 높아졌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 차량을 자동으로 이동시켜 주차 편의성을 크게 높입니다. 가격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의 국내 예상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삼천만 원 초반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천만 원 중후반, 풀옵션 기준으로는 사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천만 원 후반에서 오천만 원 초반대 사이가 예상됩니다. 트림 구성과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구매 목적에 맞춰 세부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웃트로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투싼은 디자인, 기술, 편안함, 안전성, 효율성까지 전 영역에서 향상된 모델로 일상주행부터 패밀리카라는 목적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앞으로 출시될 실제 양산형 모델의 세부 사양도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이며 경쟁 에스유브이들과의 비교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